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한온시스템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고 해서 저도 한번 조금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이 종목이 엄청 좋죠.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우리 국내 증시들은 오르지 않는 게 또 정말 신기한 그런 시장입니다. 일단 이번 연도 실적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네, 4분기라고 조금 간단하게 검색해보면은 4분기 실적 컨센서스는 하회를 하였다 라고 나와 있지만, 솔직히 말해서 실적은 결국엔 다 선반영이 되는 것이고, 앞으로 1분기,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바라봐야 되겠죠. 반도체 부족의 실적 부진의 목표가가 낮춰졌다 라는 얘기가 있지만 이건 솔직히 무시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또 반도체 부족이 해소, 이제 반도체 공급에 대한 이제 문제가 해소가 된다면은 긍정적인 또 목표가를 높이게 하게 되는 영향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충분히 지금은 실적이 줄어들었다 하더라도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들, 그리고 이제 공매도를 활용해서 주가의 타점을 잡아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점을 잡기가 너무 쉬운 그런 종목인데요. 그 종목에 대해서 기억하실 겁니다. 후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후성이라는 종목을 통해서 비교를 통해서 이제 같은 업종이랑 같은 시총이 같다, 매출액이 같다 이런 건 아니지만 기준을 잡는 건 똑같습니다. 왜냐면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과 그리고 가격대별로 사람들의 심리들 어디 안 변합니다. 다 똑같이 흘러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먼저 한온시스템을 봐야겠죠. 한온시스템의 주가의 위치를 봐야 됩니다. 당연히 작년에 코로나 시점을 지나서 상승폭을 전부 다 반납을 한 상황입니다. 당연히 2021년에도 전기차 시장은 엄청 좋아질 거야. 앞으로도 전망이 너무 좋아 라는 생각을 갖고 고점에 물린 분들도 있을 겁니다. 네, 그렇지만 충분히 탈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한온시스템이 한번 매각한다는 얘기도 있지 않았나요? 이때였던 것 같은데 21년 6월 8월달쯤에 그런 얘기들이 왔었었네요. 네, 이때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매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잘 진행이 되고 이런 부분들은 개인적으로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기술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계단식 하락폭이 나오는 것은 당연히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ETF도 많이 조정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일단 관련된 지수에 관련된 거 보면은 지수 우량주는 어차피 다 이렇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개를 드는 종목들에 많이 이제 조금 집중을 해보고 그 다음에 공매도를 좀 활용해서 기준선을 한번 딱 봐볼 텐데, 일단 지금 2월 9일, 2월 11일 그때 공매도의 매매 비중이 조금 상당히 높다는 것을 그냥 누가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월 11일에 선을 딱 긋고 2월 9일에도 선을 그어둔다면은 그냥 간단하게 이 점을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종목은 이 가격대가 엄청난 강한 박스권이었었고, 박스권을 돌파한 이 한온시스템의 기준 캔들은 외국인 기관에 주도된 매수 세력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것을 왜 설명을 드리냐면은 지금 무의미하게 매수를 또 이어서 잡아간다기보다는 매수를 잡기 위해서는 차라리 이 가격을 깨뜨렸던 이 정말 강했던 시세가 있잖아요. 이 가격대 여기서 시세가 변화됐던 또다시 박스권은 여기로 잡혀집니다. 그렇다면은 완벽하게 올라와주는 시점에서 조금 기다려보거나 아니면 지금은 장세가 좀 많이 불안하기 때문에 저점 라인에서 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옵니다. 매수를 어떻게 하냐면, 그래, 이 가격대가 지지라인으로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깨졌을 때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회복이 된다면 그럴 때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추가 매수를 지금 아무 자리에서 한다기보다는 아까 말했듯이 올라왔을 때 물타기를 했는데 이탈이 난다. 물타기한 금액에서 퍼센테이지 좀 줄여서 손절해도 됩니다. 근데 그 전에 타점들이 또 나와줘야겠죠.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나쁘진 않아요. 앞으로 다시 전기차 관련주들이 자금의 유입들이 조금 강하게 나올 수 있을 뿐더러 후성을 조금 같이 한번 공매도에 대해서 비교를 좀 간단히 해볼게요. 항상 상승이 시작되는 시점을 찾아나가야 됩니다. 후성은 좀 구름대를 돌파하는 시점들이 있었고, 지금도 그러면 한온시스템은 돌파를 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죠. 그럼 전기차 테마주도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당연히 3월달쯤에 조금 진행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미리 조금 예상을 해보면 좋겠고요. 그렇다면은 후성 이때 당시 공매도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어떻게 보면은 엄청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라인을 유지를 했던 종목이다. 그리고 시세가 회복이 된다면은 또 큰 상승폭을 보여줄 수 있겠다. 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2021년 7월 달입니다. 네, 공매도 어딨죠? 네, 2021년 7월 달에 공매도 시점에 캔들을 잡아볼게요.
네, 6월 달에 보입니다. 6월 달에 21일과 24일에 좀 유난히 비중이 조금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을 긋고 6월 10일 날, 11일 날 저항대를 좀 그어두는 게 좋겠죠. 11일이 아니네요. 네, 24일이네요. 21일이네요. 네, 얼추 비슷한 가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똑같이 만약 후성이었더라면은 지금 상황에서 좋은 자리를 돌파를 했으니까 이탈이 없는 모습들이 조금 연출이 되고, 그 다음에 조금 공매도가 시작됐던 24일, 21일과 24일이었죠. 24일 고점이 이탈이 없는 박스권 유지가 되면은 재돌파하는 시점이 매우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때 강력하게 매수가 나온다 하면은, 외국인 기관 투자자가 이렇게 강하게 매수를 잡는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그 이후에 잡아가도 상관이 없고 늦지 않아요. 그래서 방향이 완벽하게 잡히는 그 순간까지 조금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목표 가격대, 솔직히 목표 가격대는 제가 뭐 감히 어떻게 잡아갈 수가 없습니다. 한온시스템의 시가총액이 6조고 후성은 그때 당시에 시가총액이 그래도 1조 언저리 9천억 정도 됐었나요? 네, 9천억 정도가 되었었던 종목입니다. 그만큼 물량도 두텁고 아무리 좋은 실적과 좋은 재료들이 나오더라도 수급이 뒷받침이 되어 있지 않다면은 네, 상승폭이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공매도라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상승폭이 있었고, 지금은 공매도가 존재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에서 참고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변곡점들, 구름대가 재돌파하는 시점과 돌파를 못하는 시점들, 네, 그런 상황들이 조금 지켜보면서 조금만 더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한번 저도 다음에 또 질문을 해주시거나 또 이제 어차피 검색식에 나오면은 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네, 나오게 되면은 제가 또 추가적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분명히 전기차에 관련된 거, 네, 긍정적인 얘기들, 네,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한온시스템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뭐 특징이라고 간단하게 검색해 보셔도 돼요. 한온시스템 일본 니덱 매각 임박 소식에 강세였다. 네, 그러면은 이 얘기가 또 재탕이 될 수가 있겠죠. 네, 매각에 대해서 본격적인 이제 최근 인터파크처럼 뭐 본격적인 입찰의 준비가 완료되었다, 매각 절차가 잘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것도 충분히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돈이 들어왔던 2월 14일 기준으로 캔들을 간단하게 그어서 지금 접근하는 사람들도 너무나도 쉽게 할 수 있는 기준선이 보입니다. 네, 이 가격대 매수 타점, 네, 지금부터 눌림자리가 매수 타점이겠네요. 손절 가격대는 조금 짧게 잡으실 분들은 네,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